네, 오늘은 중풍병자와 네 친구에 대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저도 잘 몰랐는데 중풍병, 중풍의 뜻이 뭔지를 잘 몰랐는데 인터넷에 쳐보니까 다양한 유형의 마비를 가리키는 의학 용어이며 어, 뇌 혈관이 막히거나 혈관이 터지는 질환이다. 흔히 한쪽 팔다리가 마비되거나 어, 발음이 힘들거나 의식 변화가 오는 어, 병이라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그 중풍병자를 그 친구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님 앞에 데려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무리 때문에 중풍병자를 데리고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 예수님 앞에 달아내렸습니다. 그리고 그런 네 친구의 모습을 보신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죄를 사하시고 중풍병자를 일으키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인도한 네 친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스엠을 갔다 오고 한 달 정도가 지났습니다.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할 때마다 어, 다들 쉽지 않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가정의 문제, 어, 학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어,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어, 저는 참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어, 현실은 마치 전쟁과 같았습니다. 어, 상처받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갈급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무엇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헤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바빠서 힘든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처음엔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의 삶을 이해를 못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과 그들이 살고 있는 그 환경에 대해서 정말 들을 때마다 아, 그럴 수밖에 없겠다. 그럴 수 있겠다. 나였어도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을 했지만, 힘든 것도 맞지만 그러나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방향과 그 괴리감이 크다는 생각이 어, 자주 들었습니다. 우리는 주님 오시기를 예비해야 하는 교회인데 다들 자신의 삶에 치여가는 어, 그런 삶을 보면서 과연 이게 맞는 걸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한 달을 살아보니 정말 한국은 어, 전쟁터 그 한복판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말로만이 아니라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많은 희생과 헌신을 요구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각자뿐만 아니라 저조차도 이 현실의 문제 앞에서 자유하지 못하는 모습을 많이 마주했습니다. 저 또한 학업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재정의 문제, 죄의 문제 앞에서 하루하루를 버텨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한 달을 거치면서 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또 저 또한 이런 모습들을 제 안에서 보게 되면서 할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는 생각보다 좌절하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하루는 아버지와 싸우면서 아버지와 엄청 심하게 싸웠는데 아버지 안에 있는 오래전부터 해결되어 오지 않고 쌓여있는 상처와 문제를 직면했을 때 저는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는 생각보다 어, 좌절해버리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 나조차 바쁘기, 어, 바, 바빠서 나조차 챙기기 바쁜 시대에 남을 돕는다 한들 어디서부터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도 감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 상처와 그 쌓여온 그 환경과 그런 것들이 너무 커서 너무 크고 깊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어디서부터 해결해야 될지 너무나 막막했습니다. 단순히 저희 가정의 문제뿐만 아니라 등대교회의 많은 청년들과 등대교회의 많은 우리 시니어 분들도 정말 이 문제 나조차 챙기기 쉽지 않지만 챙긴다 한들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내가 이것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하는 그 문제 앞에 어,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컸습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계속 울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의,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고 이 영혼들을 도와주고 싶은데 근데 너무 자신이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그때 이 말씀을 기억나게 하셨습니다. 중풍병자를 메고 가는 네 명의 친구, 어쩌면 우리 모두 중풍병자이자 중풍병자를 도와줄 수 있는 내 친구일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내 친구가 중풍병자 친구를 사랑하는 그 마음과 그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 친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혼자 설 수 없습니다. 이 전쟁 같은 삶 속에서 우리는 마치 중풍병자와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고통하고 넘어지고 상처받습니다. 그렇기에 네 명의 친구가 필요합니다. 중풍병자를 포기하지 않았던 그러한 동역자와 공동체가 너무나 필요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그러한 내 친구들이 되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현실에 타협하고 어, 무너지고 싶을 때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지, 예수님은 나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묵상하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그 제자들과 자기의 사람들을 향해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물러서고 싶지 않습니다. 끝까지 말씀대로 주님께서 가신 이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나를 위해 물과 피를 쏟으시며 끝까지 사랑해 주셨기에 그 예수님이 우리의 발을 씻기시며 나와 같이 서로 사랑하며 섬기라고 하신 그 명령을 우리가 다 지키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